포경 수술을 진행하겠습니다. 그 전에 해당 부위 털부터 밀게요.
내 이름은 김불행. 포경 수술을 하기 위해서 이 비뇨기과에 방문했다.
마음 편히 가지시고요. 소독할게요.
그리고 마취주사로 생식기 둘레 동서남북으로 찔러 넣는다. 아픈 건 잠시, 아래쪽의 감각이 희미해지고 서걱서걱 가위질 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데, 아! 수술 도중에 재수없게 마취가 풀렸다. 이 돌팔이 새끼가 도대체 마취를 어떻게 하는 거야?
어머나, 마취가 잘 안 받는 타입인가 보네.
아, 너무 아파요. 혹시 무슨 거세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럴 리가요. 마취제를 더 투여할게요.
아! 꿰매는 도중에 또 마취가 풀려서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었다. 우여곡절 끝에 간신히 수술을 마칠 수 있었지만 마취 더럽게 못하네. 내 소중이 수술은 제대로 한 거 맞아?
아니, 그까짓 게 뭐가 아팠다고?